매일 먹는 음식물 속에는 발암물질이 포함된 경우가 많습니다. 발암물질이 지속해서 몸속에 들어오면 염증은 악화하고 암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염증은 피부, 뇌혈관, 간, 폐, 신장 등 가리지 않고 우리 몸에 어디에나 생길 수 있는데요. 피부나 점막이 손상되면서 병원체가 진입하여 생기는 방어적 반응입니다. 만성이 되어 몸속에 남아있는 염증을 줄이고 뇌혈관이나 우리 몸의 각종 혈관 건강에 좋은 음식은 마늘인데요. 마늘 효능 500% 높이는 방법과 같이 먹으면 막힌 혈관에 더 좋은 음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효초TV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원에 사는 방금자 님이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머리가 쿡쿡 찌르듯이 자주 아파 검진 받았는데요. 뇌혈관에 염증이 심하고 뇌경색과 뇌졸중 가능성이 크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일부 뇌혈관은 시술했으며 현재 약을 먹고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뇌염증과 뇌혈관에 좋은 음식도 먹고 싶다며 질문을 보내주셔서 알려드린 방법입니다. 다행히도 뇌졸중 진행이 없었고 뇌수술을 더 이상 하지 않았으며 염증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마늘은 매우면서 톡 쏘는 맛이 있으며 그 성분이 우리 몸의 건강 효과를 높여줍니다. 국립원예 특작과학원의 자료인데요. 알리신 성분은 몸속의 지방을 분해하고 당을 낮춰주며 단백질과 결합하면서 인체에 유익한 작용을 하게 됩니다. 마늘은 강력한 살균작용이 뛰어나 각종 병원균을 죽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꾸준히 섭취하면 면역력을 올려주고 염증에 대항하는 힘을 길러줍니다. 현대사회는 대기오염이 심하고 먹는 음식에 해로운 물질이 많으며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이럴 때 마늘 섭취하면 중금속 해독과 피로 및 스트레스 해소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 자료인데요. 마늘을 하루에 한 끼라도 섭취하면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 개선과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식단에는 구운 고기를 먹을 때 마늘과 같이 먹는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
우리 몸의 혈액은 튀김이나 육류 등 기름진 음식을 자주 먹으면 끈적끈적해지는데요. 뇌로 올라가는 경동맥이나 뇌혈관, 발에 있는 혈관, 손끝 혈관 등 각종 혈관을 막히게 하는 혈전인 피떡까지 생기게 합니다. 이럴 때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 효과로 인하여 혈전증을 막아줍니다. 또한 동맥경화, 심근경색 등 심장병과 뇌경색, 뇌졸중 같은 뇌질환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아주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늘과 같이 먹으면 뇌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뇌염증을 완화하여 뇌경색이나 뇌졸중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는 식품은 강황입니다. 강황이라고 하면 낯선 사람들이 있는데요. 카레밥을 먹을 때 주성분인 노란색의 식품을 떠올리면 됩니다. 강황 속에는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는 라이코펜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빨갛게 익은 토마토에도 많이 들어있는데요. 우리 몸에서 강황의 라이코펜은 나쁜 활성산소로 인하여 몸이 산화되는 것을 억제하여 질병이 생기는 것을 예방해 줍니다. 국가암정보센터 자료인데요. 강황은 전립선암의 위험을 낮추는 식품이라고 밝혔습니다. 그 이유는 강황의 성분이 전립선 주위의 산화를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강황은 미국, 인도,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항염증 식품으로 꼽히는데요. 노란색의 커큐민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커큐민은 신체에서 뇌혈관 염증이나 각종 몸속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 혈전을 제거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강황은 카레에 넣어 먹는 것도 좋지만 가루를 만들어 샐러드나 스프 등 다양한 요리에 넣어 활용하면 뇌염증을 비롯해 만성염증을 억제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뇌혈관 염증을 제거하여 뇌혈관이 막히는 것을 막아주는 음식인 강황 마늘 주스 만들기 알려드립니다. 재료 준비는 마늘 10쪽, 강황 2티스푼, 무가당 검정콩 두유 1팩, 물 150ml를 준비합니다.
강황 마늘 주스 만드는 법 알려드립니다. 마늘은 지저분한 겉껍질을 벗기고 속껍질을 벗겨 준비합니다. 끓는 물에 마늘 과육을 넣고 2분 동안 살짝 익힙니다. 믹서에 익힌 마늘과 끓인 물, 강황, 검정콩 두유를 모두 넣고 몸에 흡수가 잘 되어 뇌혈관 염증을 없애고 뇌혈관 막힘을 뚫을 수 있는 효능이 높아지도록 잘게 갈아줍니다. 강황 마늘 주스 먹는 법 알려드립니다. 강황 마늘 주스 한 컵을 7일 동안 매일 식전이나 공복에 먹고 2일 동안 쉽니다. 다시 7일 동안 섭취하고 강황과 마늘의 부작용이 없으면 반복해서 먹습니다. 잠시 2일 동안 쉬고 먹는 것은 강황과 마늘의 성분을 몸에서 지울 수 있도록 하고 간을 쉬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갈아서 주스 형태로 먹을 때는 이런 방법으로 섭취하면 몸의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몸속 염증과 뇌혈관에 좋은 음식 마늘 효능 500% 높이는 방법과 같이 먹으면 막힌 혈관에 더 좋은 음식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뇌경색과 뇌졸중, 동맥경화, 심근경색 등을 예방하고 완화하기 위해 중요한 음식입니다. 강황 마늘 주스를 카톡 등 SNS에 공유하여 친구와 같이 염증을 제거하고 뇌 건강을 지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좀 꾹꾹 눌러주시고요. 효초에게 소중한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